오늘은 반응형 자막 박스를 만들어 볼 겁니다. 보통 자막 박스는 텍스트를 먼저 적고 크기에 맞게 자막 박스를 만드는데요. 단순해 보이지만 자막량이 많게 되면 타이핑 치고 자막 크기 맞추고를 반복해야 하는 고된 중노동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타이핑만 치면 되는 반응형 자막 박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텍스트를 적어주세요. 텍스트에 fill 효과를 줍니다. Fill 색상을 검정으로 바꿉니다. Invert 효과를 줍니다. 채널을 알파 채널로 맞춰줍니다. Fill의 opacity를 0으로 바꿔줍니다. CC Composite 효과를 주고 RGB Only를 체크 해제해줍니다. 얼추 자막 박스의 형태가 갖춰진 것 같아요. Minimax 효과를 주고 CC Composite 위로 올려요. Operation을 Alpha and Color로 바꾸고 Radius 값을 올려 박스 사이즈를 키워줍니다. Invert 값으로 박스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박스 수정 없이 타이핑만 치면 됩니다.
Preset으로 저장해줍니다. 효과를 매번 다 넣을 필요 없이 Effect 패널에 저장한 preset만 적용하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